광물이 부족합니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밥 좀 먹고 일합시다.
뭐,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나? 난 배신자가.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았. 나, 이 총, 난 배신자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황제님이십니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주의.
광물이 부족.
서로를 지켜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 총 팔아버릴. 나한테 불만 있나? 나?
프로토스가 생각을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업그레이드 완료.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나?
대지 파괴포 완성.
확실해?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감지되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방어를 준비하라.
광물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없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정말 누가 이건 비인간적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뭐 있는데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됐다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훈련은 됐다고.
저는 거기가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태 좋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명령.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이제 안전하게 지켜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황제 폐하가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나의 자치령이다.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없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 나? 누가 또 화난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명령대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진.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옳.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주의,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주의사항은 나의 자치령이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가 쓰러지게 내버려둘 순 없다.
황제님이십니까? 네.
건설할 수 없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진군하라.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즐겨라. 명령대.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주의사항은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황제님이십니까?
설마 거기... 어? 미니맵 안 보나요?
함께 싸우자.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코라는 황제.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들어간다. 보급은 맞아야죠.
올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력을 다해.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모두 계속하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깃발을 휘날리며 피할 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
저는 거기가 가능하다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널
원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다들 견뎌라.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멋진 전투였습니다.
옳든 그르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이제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나?
공허 분쇄자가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황제 폐하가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여기 물이 있는데요. 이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님이시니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상태 좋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건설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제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기사단이 반드시 보호하겠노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누구인가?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에너지 up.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분쇄자들을 모두 처치했습니다. 놈들이 없어졌으니 이제 나머지는 제 부하들에게 맡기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칠.